다 찾으셨으면 우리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서 죽으심이라.
이러므로 하나님이 그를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사
하늘에 있는 자들과 땅에 있는 자들과 땅 아래에 있는 자들로 모든 무릎을 예수의 이름에 꿇게 하시고.
함께 읽겠습니다.
모든 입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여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느니라.
모든 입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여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느니라.
아멘.
아멘. 할렐루야. 예배의 자리에 나오신 모든 성도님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날씨가 많이 따뜻해졌습니다. 봄이 온 것 같은데 여러분에게 봄 같은 기쁨이 가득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말씀을 중심으로 비우심과 높이심이란 제목으로 함께 하나님 말씀을 살펴보겠습니다. 우리가 지난번에 살펴본 빌립보서 2장 1절부터 4절까지의 말씀을 통해서 마음을 같이 하는 사랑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우리는 아담 이후로 부패하고 우리의 본성이 타락하였기 때문에 사실 다른 사람의 마음과 내가 같이 한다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닙니다. 나를 깨트리고 내 안에 예수의 사랑을 채우고 다른 사람들과 함께 그 마음을 맞추어 간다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러나 그리스도 안에 권면과 위로와 사랑과 교제가 있기 때문에 그러한 모든 것들이 그리스도를 힘입어서 그리스도 안에서 가능하다는 말씀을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당시 빌립보 교회는 굉장히 아주 활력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사도 바울이 세운 교회였기 때문에 굉장히 복음적인 정신이 충만했던 교회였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이 모인 곳에는 기쁨과 또 연합과 감사가 있었지만 그에 못지않은 시기와 질투도 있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오늘 본문에는 나타나 있지 않지만 우리가 쭉 앞으로 살펴가게 되면은 빌립보서 4장에 보시면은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내가 유오디아를 권하고 순두게를 권하노니 주 안에서 같은 마음을 품으라. 아마 굉장히 갈등이 심하게 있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한 자들을 향해서 오늘 2장 5절부터 11절까지의 말씀을 통해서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어야 된다라는 것을 사도 바울은 지금 교훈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품는다는 것은 무엇일까요? 품는다는 것. 여기서 5절 말씀해 보시면 이 마음을 품으라고 나와 있죠. 이 마음은 어떤 마음일까요? 2장 1절부터 4절까지 있는 마음, 마음을 같이 하는 사랑, 그리스도 안에 있는 권면, 사랑, 위로, 성령의 교제, 긍휼, 자비, 이러한 마음을 품으라는 것이죠. 그러한 것이 결국 누구의 마음이라는 거죠? 예수님의 마음이라는 것이죠. 사실 신앙생활을 하든 우리의 인생을 살아가든 이 마음을 품으면 문제될 것이 사실 없습니다. 비천에 처할 때도 감사할 줄 알고 풍부에 처할 때도 교만하지 않을 수 있는 사도 바울이 가져왔던 일체의 마음을 품을 수 있는 것이죠. 그런데 문제는 우리들이 이 마음을 품지 않으려고 하기 때문에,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을 품지 않으려고 하기 때문에 거기서부터 온갖 갈등과 상처와 아픔이 시작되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서론적인 말씀으로 사도 바울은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너희 안에라는 말은 어떤 의미냐면은 단순히 성도 한 사람 한 사람을 의미하는 것보다는 그 공동체 안에 전체적으로 이러한 마음을 가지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구체적으로 말씀을 드린다면 우리 각자의 모든 각 개인의 성도님들의 마음 가운데 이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을 품어야 된다라는 것을 말하는 것이고, 더 나아가 목장 안에 있는 모든 지체들이 그런 마음을 품어야 한다는 것을 말하는 것이고, 더 나아가 우리 교회 안에 있는 모든 성도님들이 바로 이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을 품어야 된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품는다라는 것은 그 가치관과 그것을 내면에 새기라는 말씀이에요. 단순히 모방하는 정도로 끝나지 말고, 물론 모방하는 것도 여러분 참 귀한 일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따라서 살려고 애쓰는 것 귀한 것이지만 우리는 한 발짝 더 나아가야 합니다. 모방을 넘어서 완전히 예수님께서 보여주셨던 삶의 방식, 즉 우리 현대인들의 삶의 방식은 바로 예수님께서 보여주셨던 그 예수님의 라이프 스타일을 따라가야 되는 것이죠. 예수님은 강자로 살지 않으셨습니다. 예수님은 약자로 사셨고, 예수님은 넓은 길을 걸어가지 않으셨고, 그분은 좁은 길을 걸어가셨고, 우리 역시 좁은 길로 우리를 초대하셨습니다. 그분이 보여주셨던 것은 사랑과 희생과 나눔과 섬김의 삶이었지, 누군가를 미워하고 불신하고 이기주의적인 마음과 탐욕스러운 모습으로 살지 않으셨다는 거죠. 그래서 오늘 사도 바울이 빌립보 교회 성도들에게 여러분 안에 이 마음을 여러분의 가치관과 여러분의 사고방식에 잘 내면화하십시오라고 지금 간곡히 이야기하면서 이 말씀을 이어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6절 말씀 보시면 바로 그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는데요. 우리 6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본체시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즉 하나님과 다른 분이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이시라는 거죠. 그런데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셨다라고 말씀하고 있는데 여기서 취한다라는 헬라어의 단어를 주목해서 보아야 됩니다. 이것은 붙잡다, 그러니까 말 그대로 내가 그것을 가지려고 노력하다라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은 하나님과 동등한 분이시지만 그것을 굳이 주장하지 않으셨다는 것이죠. 다른 말로 하면 그분의 권리를 포기하셨다는 것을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이 마땅히 누릴 수 있는 권리, 여러분들이 행할 수 있는 권리를 포기하는 것 쉬운 일이 아니죠. 내가 누릴 수 있는 혜택과 내가 행사할 수 있는 권리를 내려놓는다는 것 쉬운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예를 들어 국회의원이 됐을 때 국회의원에게는 여러 가지 권리가 있습니다. 그 국회의원으로 일하는 동안에는 뭐 불체포 특권도 있고요. 그 다음에 국회의원이 되면은 여러 가지 받는 혜택이 이루 말할 수 없을 정도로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내가 그러한 혜택을 받지 않고 내가 정말 봉사하면서 헌신하면서 살겠다. 만약에 이런 국회의원이 있다면 아마 막 전 언론에 다 도배될 것입니다. 왜 그럴까요? 그 사람은 그 사람이 마땅히 누릴 수 있는 권리를 과감하게 포기했기 때문에 그렇게 많은 사람들의 입에 좋은 소식으로 오르내릴 수 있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본체시라는 것, 그리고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수 있는 분이라는 것은 그분이 그 권리를 포기하셨다는 것, 이것이 당연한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쉬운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그런데 그분은 그렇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본체신 그분이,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수 있는 그분이 그 모든 권리를 포기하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7절에 보시면 이제 더 나아가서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6절에 보시면은 어떤 표현이 나오냐면은 예수님은 하나님의 본체시다라고 나오는데 7절에는 어떤 표현이 나옵니까? 종의 형체. 이것이 명확하게 대조가 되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의 본체신 예수님께서 이제는 그 신적인 권리를 포기하시고 이제는 어떤 것을 가지셨냐면 자기를 비우셨다. 자기를 포기하셨다.
자기를 다 내려놓으셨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다라는 것. 여러분, 여기서 우리는 예수님의 신성에 대해서 그리고 인성에 대해서 잠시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한 인격 안에서 신성과 인성이 완벽하게 드러난, 완벽하게 갖고 계신 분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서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다는 것, 그리고 그 이전 말씀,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 같이 되셨다는 말씀은 어떤 것을 의미합니까? 바로 예수님이 신이시지만 그것을 자기 자신이 신이라는 것을 이렇게 사람들 앞에서 막 드러내지 않으셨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예수님께서 보여주셨던 기적, 예를 들어 뭐 풍랑과 바람을 잔잔하게 하신 것, 여기는 물론 신적 권위를 드러내신 것도 있지만 예수님께서 행하신 다른 모든 귀신을 내어 쫓은 것, 그다음 뭐 여러 가지 기적들을 행하신 것에는 사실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 성령을 힘입어서 하신 사역이라는 것을 지금 말씀해 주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은 완전한 하나님이시면서 완전한 신이셨지만 그분은 신적인 모든 권리를 기꺼이 포기하시고 뭐를 가져오신 거예요? 그 대신에 사람들과 같이 되신 인성을 입으시고 종의 형체를 가지신 가장 낮고 낮은 모습으로 이 땅에 오셨다라는 것을 지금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들은 지난번에 살펴보았던 마가복음 10장 45절의 말씀을 떠올려야 합니다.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즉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이유가 죽으러 오셨다는 것이죠. 죽으러 이 땅에 오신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목적은 뭐예요? 내 이름을 드러내고 내가 잘 되고 내가 형통해지고, 이거는 우리가 좀 다시 생각해 보아야 하는 것이죠. 물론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에는 그러한 것들도 포함될 수 있지만 사실 예수님께서 우리를 어디로 초대하시는 거예요? 제 아들을 나랑 같이 십자가를 지자, 나랑 같이 이 좁은 길을 걸어가자라고 부르시는 것이고, 그것을 친히 이 빌립보서 2장 5절부터 11절까지의 말씀을 통해서 십자가에 죽으신 가장 낮은 자의 모습으로 나타나신 것, 즉 비하, 비우심, 이것으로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들은 이 예수님의 비하 그리고 이 비우심을 통해서 우리 자신을 좀 들여다볼 수 있어야 됩니다. 여러분들은 여러분의 자존심이 상할 때 어떻게 하십니까? 여러분들이 누군가의 무엇인가를 요청을 했습니다. 그런데 그 요청한 것이 받아들여지지 않았을 때 그때는 우리 마음이 어떻게 되죠? 좀 이렇게 어려워지죠. 어려워지고 또 이렇게 마음이 상할 때가 있죠. 근데 예수님께서 보여주셨던 모습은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물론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는 아닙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가는 자로서 우리가 예수님을 닮아간다는 것은 우리에게 주어진 권리를 예수님이 그러셨던 것처럼 과감하게 내려놓을 수 있고 포기할 수 있는 자가 되어야 함을 지금 말씀해 주고 계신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들은 우리의 어떤 주도권을 내려놓을 수 있는 연습을 해야 됩니다. 내가 마땅히 행할 수 있는 권리, 내가 마땅히 주장할 수 있는 권리, 이러한 것들을 내려놓고 주님께서 보여주셨던 이 낮아짐의 모습을 나의 것으로 삼고 나의 가치와 나의 내면에 이러한 것들을 녹여낼 수 있어야 되는 것이죠. 그런데 이것은 굉장히 고통스러운 일입니다. 그리고 굉장히 어려운 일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처럼 살 수 있을까? 예수님처럼 우리가 예수님을 따라 본받아 할 수 있을까? 이렇게 질문을 하지만 정말 어렵고 정말 고통스럽고 정말 힘든 일입니다. 그러나 이것이 주님께서 우리에게 바라시는 것이고 사도 바울이 빌립보 교회 성도들에게 요구한 모습이 바로 이와 같은 모습이라는 것을 알 수 있는 것이죠. 자, 여기까지가 이제 예수님의 비우심의 모습이었습니다. 그럼 이제는 이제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어떻게 높이셨는지를 말씀해 주고 있는데 우리 9절 말씀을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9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이러므로 하나님이 그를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사. 이러므로 하나님이 그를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셨다라고 말씀합니다. 자, 그 전에 있는 동사를 여러분 한번 살펴보세요. 7절 말씀에 자기를 비우셨다. 그 다음 종의 형체를 가지셨다. 그 다음 사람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라고 말씀하고 있는데, 이제 그런 예수 그리스도를 하나님께서 어떻게 높이셨냐면은 지극히 높이셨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 지극히 높이셨다는 것은 이제 예수님의 비하였던 예수님을 이제 승귀, 하늘로 승천하게 하시고 존귀하게 높임을 받으시게 하셨다라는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먼저 그를 지극히 높였다는 말은 예수님을 죽은 자 가운데 부활케 하셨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의 부활은 나의 부활과 직접적으로 연결이 됩니다. 예수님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다는 것은 내가 예수 안에 있다면 나도 예수님과 함께 부활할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그를 지극히 높였다는 것은 모든 이름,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로 이 사도행전 4장 12절에서 말씀하고 있는 천하만민의 모든 이름 중에 구원받을 이름은 오직 예수라는 이름밖에 주지 않으셨다는 그 말씀을 지금 사도 바울은 연결해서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복음을 전할 때 제일 핵심되는 것은 무엇이냐면 이 예수의 이름을 전하는 것이죠. 죽은 자를 다시 일으키시는 예수, 그리고 비하되셨다가 하나님이 그를 지극히 높이심으로 말미암아 부활케 하신 그 예수, 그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에 생명이 있고 능력이 있고 우리를 살리는 권세가 있기 때문에 그 예수의 이름을 전할 때 비로소 우리의 영혼이 자유케 되고 소생케 되고 회복케 되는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10절 말씀을 보시면 하늘에 있는 자들과 땅에 있는 자들과 땅 아래에 있는 자들로 모든 무릎을 예수의 이름에 꿇게 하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으로 말미암아 악은 망하게 되었습니다. 패배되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이제 그 안에 있는 모든 자들이 예수님과 함께 일으키심을 받게 되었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참으로 놀라운 일이지 않습니까? 우리가 예수님과 함께 일으키심을 받았고 예수님과 함께 하늘로 올라가게 되고 거기서 우리들이 그 영원한 그 예수님의 통치를 함께 행사할 수 있는 그런 권리로 우리를 삼으셨음을 말씀해 주고 있는 거예요. 여기서 하늘에 있는 자들은 누구를 의미할까요? 천사, 어떤 영적인 세계들을 말하는 것이고, 땅에 있는 자들, 여러 가지 이제 계급을 가진 존재들을 말하는 것이고, 땅 아래에 있는 자들, 바로 영적 지하 세계에 있는 자들을 의미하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이런 사람들 모두를 어떻게 하시겠다는 거죠? 모든 무릎을 예수의 이름에 꿇게 하시고, 이건 완전한 정복과 완전한 승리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사람에게 무릎을 꿇지 않습니다. 우리는 사람에게 머리를 조아리는 존재가 아닙니다. 우리는 오직 하나님께만 무릎을 꿇는 자들입니다. 그것이 신자입니다. 우리는 돈 앞에 무릎을 꿇는 자가 아닙니다. 사도행전을 보게 되면은 항상 그 돈을 어떻게 했냐고 얘기를 하냐면은 사도들의 발 앞에 두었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는 우리의 모든 주권을 하나님께 드리고 그 하나님 앞에만 엎드리고 그 앞에 부복하는 존재가 바로 성도이고 예수 그리스도를 섬기는 존재라는 사실을 지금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11절 말씀을 보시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우리 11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모든 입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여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느니라. 자, 여기서 나오는 모든 입, 그 다음 모든 무릎은 어떤 것을 의미하냐면은 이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존재를, 모든 피조물을 의미하는 거예요. 즉 모든 피조물을 예수의 이름에 꿇게 하셔서 예수가 만왕의 왕이시며 예수가 만주의 주이시라는 것을 모든 세계에 선포되게 하셨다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구원 계획, 예수 그리스도의 승귀라는 사실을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럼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들은 어떤 것을 생각해보고 적용해 보아야 할까요? 사실 당시에 이 로마 사회에서 종이라는 것, 그리고 십자가라는 것은 어떤 의미를 갖고 있냐면은 가장 낮은 지위가 바로 종입니다. 종. 그 다음 십자가 형벌은 가장 수치스러운 형벌이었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종과 십자가를 지신, 종의 형체를 가지신 예수님, 그리고 십자가를 지신 예수님을 하나님이 지극히 높이셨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어떻습니까? 예수를 따라간다, 예수를 믿는다고 하면서 조그만 기분이 나쁘면 토라지고 마음이 상하고, 그런 모습을 우리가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그럴 수 있습니다. 여러분, 그러나 우리는 거기에서 머물면 안 됩니다. 우리는 한 걸음 더 나아갈 수 있어야 되는 것이죠. 오늘 말씀에서 우리들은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신지를 확인하게 됩니다. 하나님은 자신의 아들을 통해서 우리에게 그 하나님의 사랑이 얼마나 진실한지 그리고 얼마나 놀라운지를 보여주시고 겸손으로서 창조주이신 그리스도가 피조물의 형태를 취하신 놀라운 모습을 보여주십니다. 뿐만 아니라 그리스도를 모든 이름 위에 높이시는 주권과 능력을 보여주고 계십니다. 뿐만 아니라 공의의 하나님으로서 그리스도께서 행하신 그 순종에 대한 보상으로서 승귀, 높이시고 그를 존귀하게 만드시죠. 그러나 이에 반해서 우리는 어떻습니까, 여러분? 우리는 예수님과 같이 되고 싶어하는 것보다는 아담이 그랬던 것처럼 하나님과 같이 되고 싶어 할 때가 참 많죠. 그리고 예수님께서 보이셨던 자기 비움보다는 나를 채워가고자 하는 마음이 사실 우리에게는 더 큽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는 스스로를 구원할 수 없기 때문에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이 반드시 필요한 존재라는 사실을 본문을 통해 깨닫게 됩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는 오늘 5절에서 말씀하고 있는 것처럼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라고 말씀하고 있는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교만함에서 겸손함으로 변화될 수 있는 가능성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우리가 한번 생각해보고 적용해봤으면 좋겠습니다. 사도 바울은 빌립보서 4장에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나는 풍부에 처할 줄도 알고 비천에 처할 줄도 알았다. 나는 일체의 비결을 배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이 아마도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었기 때문에 이와 같은 고백이 가능하지 않았을까요? 그래서 그는 어떤 상황 속에서도 교만하지 않고 자신을 비굴하게 여기지 않았습니다. 이것이 복음의 비결이죠. 우리의 삶에 우리의 삶이 잘 풀리고 형통한다고 해서 우리가 교만해서는 안 됩니다. 동시에 우리의 삶이 내가 계획하고 내가 노력하고 원하는 대로 이루어지지 않고 성취되지 않을 때 우리는 비굴해질 필요도 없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을 본받았기 때문에 이 일체의 비결을 배운 자가 되어야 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풍요로울 때는 그 풍요로움을 누리면서 하나님 앞에서 감사하는 자가 되어야 되는 것이고, 동시에 우리가 궁핍할 때 또는 오해를 받을 때, 다른 사람들부터 지탄을 받을 때, 우리가 깊은 인생의 침체 속으로 빠져들 때 우리는 그리스도를 다시 바라보고 다시 소망을 얻는 그런 자가 되어야 됩니다. 뿐만 아니라 베드로전서 5장 7절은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베드로전서 5장 7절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죠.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기라. 이는 그가 너희를 돌보심이라. 뿐만 아니라 겸손으로 허리를 동이라고 말씀합니다. 겸손으로. 그러니까 겸손으로 허리를 동이라. 그렇게 하면은 때가 되면 하나님께서 높이시리라 라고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그때가 언제인지 우리는 알 수 없지만 우리는 그때까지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으면서 그리스도께서 보여주셨던 삶의 방식, 사랑과 희생과 섬김의 나눔의 삶으로 우리의 삶을 아름답게 꾸며 나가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보여주신 이 비우심 그리고 높이심을 기억하면서 우리의 일상생활과 교회 생활 속에서 겸손을 미덕으로 삼으시고, 이 겸손은 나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이게 아니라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는 것이 바로 겸손이죠. 이와 같은 자들이 되어서 우리 교회 공동체를 또 여러분의 목장을 아름답게 이루어 나가는 모든 성도님들이 되실 수 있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하며 축복합니다. 함께 우리 말씀을 기억하면서 아까 마지막으로 불렀던 찬양 주님 마음 내게 주소서 함께 찬양하고 기도하겠습니다.